이 장면 보고 수수께끼 하나가 풀렸어요. 왜 용산 대통령실은 김현지를 그렇게 애지중지하면서 국감장에 안 내보내려고 하는가?
네.
그게 어제 그 의문의 아, 한쪽 그게 풀렸어요.
음.
그러니까요, 김현지가 그 국감장에 나오게 되면 증인 선서하고 해야 됩니다. 그 거짓말하면 위증죄예요.
어제 대통령도 나와서 거짓말하면 안 된다고 했잖아요.
그렇죠. 그 대통령이 그 저 거짓말하거나 증언 거부하면 안 된다고 그랬어요. 근데 김현지가 딱 나와서 예, 증인 선서하고 하는 순간 만약에 이 질문이 들어갔다. 그때 설주완 변호사한테 전에 했어요, 안 했어요? 전에 하고 이렇게 하고 사실상 사임을 종용했어요, 안 했어요? 김현지가 아니라고 하면 그거 재판으로 가야 돼요.
음.
수사받고 재판으로 가야 돼요.
네.
감당이 안 되는 거죠. 그러니까 왜 이 사람들이 김현지를 그렇게까지 철통 방어하려고 하는지 그 수수께끼 어제 일정 부분 풀렸어요.
뭐 이거.